경기도 사립중고등학교장회는 3일 성결대학교 기념관 1층에서 2019학년도 제49차 경기사학포럼을 가졌다. 이날 강사로는 행복습관 전문가이면서 리더십 소통 친절기법 교육 전문가인 강은미 대표를 초청, 학교장의 소통, 융합과 리더십이라는 주제로 특강을 가졌다. 이어 사학 현안에 대하여 경기도 사립초등고법인협의회 백승현 회장은 현재 일어나고 있는 경기도 사학 전반 문제에 대하여 심도 있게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다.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학부모님들이 주축이 되고 저희가 지원을 하고 하는 형태로 12일 날 시위를 해야 되지 않나 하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 저희가 합니다.
특히 핵심 쟁점 부분인 법정부담금 부과 문제와 신임교사 채용의 경우 자유채용을 두고 부적정으로 판정하는 부분 등을 집중적으로 이슈화하여 설명하였다.
확대 시행을 하다 보니까 일반 회사들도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 때 법정 부담금 부담을 해야 될
이어 사무국장이 보고한 회의 내용에서는 연회비를 폐지하고 퇴직부조금으로 변경하는 문제와 교무수첩 적극 구입, 경기사학포럼 내실화 등을 포함 제휴협력업체와의 MOU 체결
넷째, 연회비를 퇴직부조금으로 변경해서 운영하겠습니다. 현재.
연회비는
추진 관련 사항도 병행 발표하였다.
폐지를 한다고.
지금 대한민국이 입시 때문에 굉장히 지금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 교장 선생님들께 모시게 오늘도 똑같습니다.
이날 포럼은 경기도 내 31개 지역 시군 사립교장 선생님들이 참석한 포럼으로 포럼 장소를 제공한 성결대에서 학교 소개를 위한 송주광 성결대 입학관리과장의 입학에 관한 안내의 시간도 가졌다.
그리고 12월 26일부터 말씀드리는데 이게 작년에 있었던 점수들입니다. 보면은 백분위 점수에 보면은.